이스탄불을 떠나고 잠시 소금호수에 들러 따스한 티로 몸을 녹인다. 7월임에도 호수라 그런지 바람도 세고 춥다. 그래도 그 분홍빛 소금호수는 참 아련한 이국적으로 다가온다. 앙카라를 지나고도 몇 시간을 더 달린 뒤 드디어 카파도키아에 도착했다. 마치 동화 속에서나 나올 듯한 갖가지 버섯 모양의 기암 괴석들이 그 넓은 계곡지대에 우뚝 자리 잡고 있어 입이 쩍 벌어지게 한다. 기암괴석 어디선가 난쟁이들과 거인들이 불쑥 나타날 것 같은 아찔함에 조심조심. 개구쟁이 스머프의 모티브가 되었다고 하니 나의 상상력은 별반 허황됨은 아닐 것이다. 터키 여행의 옵션 여행은 어느 것도 놓칠 수가 없게 한다. 특히 카파도키아에서는.
이 파사바 계곡을 구석구석 보기 위해서 우린 밴 투어를 신청하였다. 차들이 너무 오래된 듯하여 안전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외에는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다. 내일 있을 열기구로는 도저히 볼 수 없을 디테일을 이 옵션은 가능하게 한다. 이스탄불의 복잡복잡한 시장이나 동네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사원은 찾아볼 수 없었으나 또 다른 믿음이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곳인 것 같다. 세상과 동떨어져 신앙생활을 하던 피사마 계곡의 그 수많은 동굴에서의 삶과 지하에 굴을 파고 신앙생활을 이어오던 데린구유의 지하도시는 숙연함을 넘어 가슴을 멍멍하게 한다. 그들 믿음의 몇백 분의 일이라도 닮고 싶다. 과거 박해를 받던 기독교인들이 많이 늘어났고 사람들은 부드러운 바위를 파내서 집, 학교, 성당, 수도원 등을 지어 자신들의 신앙을 이어간 것이다. 기암괴석을 뚫어 주거지로 만든 이들의 삶이 참 경이롭다.
악마의 눈이라는 나자르본주 이름에서 느낌과는 전혀 다른 귀여움과 그 파란색의 신선함을 느껴본다.
그리고 그날 밤 기암괴석에 자리 잡은 한 극장에 들러 그들 전통춤과 노래를 보러 간다. 어딘지 관광객들을 위한 화려함으로 치장한 그들의 춤이 왠지 나에게는 진한 화장을 한 어느 이름 없는 늙은 춤꾼을 보듯 애처롭다. 차라리 보지 않았다면 이 카파도키아의 웅장함과 숙연함을 더 오래 간직하지 않았을까?